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 DSBA 연구실 박사과정 김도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어, Sequential Recommendation입니다. 이 Sequential Recommendation에서 엘엘엠을 활용한 방법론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제목은 보시는 바와 같고 해당 방법론의 이름은 CoLLM 또는 CoLLM이라고 부릅니다. 본 영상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며 어, 방법론에 대한 배경 그리고 직접적인 설명, 그 다음에 방법론의 실험 결과 그리고 이 결론을 끝으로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어, introduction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Sequential Recommendation이란 과업은 저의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다뤘었는데요. 사용자의 액션이 실행된 아이템의 순열 정보를 기반으로 다음 음, 액션이 수행될 혹은 액션이 수행될 다음 아이템을 추천하는 과업입니다. 뭐 이때 액션이라 하면은 구매, 뭐 리뷰 작성, 조회 등이 될 텐데요. 이때 기본적인 원칙은 동일한 액션에 의해서 형성된 어, 순열을 다룬다는 점입니다. 지금 간단하게 그림으로 어, 보여드리는 예시와 같이 계속 어, 이전에 계속해서 과일을 쭉 사왔는데요. 그러면 당연하게도 이제 다음으로 구, 이제 구매할 혹은 뭐 네, 구매할 아이템 역시 과일이 되겠죠. 그래서 맨 아래 빨간색 상, 어, 상자로 쳐진 음, 복숭아가 선택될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어, 기존의 방법론들, Conventional Recommenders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이제 아이템의 embedding을 활용하는 방법론이 좀 많이 발전되어 왔습니다. 즉, 각 아이템을 학습 가능한 embedding에 하나씩 할당을 한 다음에요. 그리고 각각을 아이템 embedding이라 부르고 next item prediction 과업을 통해 어, 아이템의 embedding을 학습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학습이 완료된 아이템 embedding은 마치 언어 모델의 이 textualized embedding과 같게 됩니다. 그래서 historical interaction data 또는 sequential behavior pattern이 학습된 어떠한 아이템, 어, embedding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이 user embedding도 함께 구하게 되는데요. 이제 latent embedding을 뭔가 그대로 활용하거나 아니면 이 시퀀스의 마지막 위치에 출력되는 값을 통해서 user embedding을 설정하곤 합니다. 뭐 대표적인 어, 기존의 방법론들 중에는 SASRec이라고 있는데요. 제가 이전 영상, 어, 예전에 영상을 올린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습을 시, 할 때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next item prediction 방법을 통해서 이제 학습이 이루어지게 되고, 그다음에 추론 시에는 아이템 시퀀스를 입력한 후에 하나의 아이템에 대해서 예측하도록 진행이 됩니다. 뭐 SASRec의 구조는 다음과 같고요. SASRec은 이제 Transformer encoder를 아주 혹은 self attention 블록을 좀 기본 구, 구조로 어, 삼고 있고요. 각각의 뭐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저희 지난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분야에도 그러하듯이 엘엘엠이 등장한 후에도 이 Sequential Recommendation 과업에도 엘엘엠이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우선 뭐 엘엘엠을 기반으로 한 추천 시스템 방법론들을 보통 LLM-Rec 혹은 엘엘엠 포 Rec 등으로 일컫고 있는데요. 이제 이 아이템 리스트, 뭐 behavioral sequence를 textual input prompt로 표현해서 이제 language modeling을 어, 수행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아주 기본적인 프롬프트 예시를 준비해 보자면 어, this user has watched, 뭐 지금 이 유저가 다음과 같은 n개의 아이템을 뭐 봤다. 이게 만약에 영화 추천 어, 과업이라면요. 그러면 다음에 볼 어, 무, movie에 대해서 추천해 달라 라고 아주 기본적으로 아주 간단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LLM 자체적으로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 텍스트 정보를 처리하는 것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다만 이 엘엘엠은 이 recommendation 과업에 대해서는 아, 어, 좀 낯설거나 혹은 이 과업 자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것으로 많은 연구들을 통해 파악했, 어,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warm start라고 표현을 하죠. 좀 이제 추천 시스템에서 warm start, cold start로 나눠지는데 어, 기존에 좀 사용자가 사용자나 아이템이 몇 번 등장한 그런 warm start 상황에서는 오히려 SASRec이나 BERT four Rec 등의 기존 방법론들의 성능이 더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만약에 어떤 설명이 비슷한 두 아이템이 주어진다고 했을 때 이 두 아이템이 서로 다른 사용자에게 소비되었을 경우 엘엘엠은 두 아이템의 유사도를 높게 평가하거나 아, 평가합니다. 다만 이제 collaborative information 관점에서는 서로 다른 사용자에게 소비되었기 때문에 어, 서로 차이가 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엘엘엠의 이 collaborative information을 잘 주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 이슈로 많은 연구들에서 어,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도 다음에 어, 연구 질문을 던지는데요. Warm 혹은 cold 사용자 및 아이템의 아이템들에 대해서 어, 좀 적합한 성능을 낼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엘엘엠의 collaborative information을 효율적으로 잘 주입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래서 뭐 기존의 뭐 matrix factorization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collaborative filtering 방법에서 활용한 것처럼 사용자와 아이템을 나타내는 토큰과 embedding을 활용하는 것이 비교적 간단하고 어 좀 효율적일지 모르, 네, 효율적이겠죠. 네, 비교적 간단하고 효율적인 방법이 될 것입니다. 다만 엘엘엠에 입력되는 textual 정보만으로는 이렇게 matrix factorization에서 학습되는 것만큼의 어떤 고품질의 collaborative information을 좀 사용자와 아이템 embedding에 반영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본 논문에서 어, 제시하는 이 CoLLM의 경우에는 이제 씨오가 어, 앞서 제목에서 볼 수 있다시피 Collaborative Information을 다룹니다. 그래서 이 Collaborative Information을 별도의 modality로 간주해서 잘 학습된 conventional 모델로부터 사용자와 아이템 embedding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획득한 embedding을 이제 MLP, multilayer perceptron을 이용해서 엘엘엠에 매핑하게 된 후에 어, 이후에 두 가지 과정을 거쳐서 전체적으로 학습이 진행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첫 번째는 LoRA 방식을 통해서 엘엘엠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는 이 recommendation 과업 자체의 학습을 어, 엘엘엠을 통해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어, 엠엘피를 학습하는 것입니다. 이는 이제 collaborative information과 엘엘엠의 align을 위해서 진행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방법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좀 알아야 될 notation들을 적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historical interaction dataset 자체를 어, D라고 표현했을 때 각각의 샘플은 다음과 같이 구성됩니다. 먼저 user인 U와 아이템의 I, 그리고 이 아이템들, 이 user와 아이템이 서로 interaction을 했는지에 대한 레이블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Y 값은 영 아니면 일이 되겠죠. 뭐 interaction이 있었다면 일, 없었으면 영이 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해당 방법론은 Vicuna 어, 칠 billion, 칠 billion을 어, backbone으로 모델, backbone 모델로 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존 방법론, 아까 말씀드렸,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conventional 어, 방법론에 대해서는 이제 matrix factorization, 그 다음에 LightGCN, SASRec, 그리고 DI, DIN 등을 어, 서로 비교해 가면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CoLLM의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우선 프롬프트가 있고요. 이 프롬프트는 이제 LLM tokenization을 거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텍스트 토큰 embedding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user embedding을 구할 수 있고, 또 나아가서는 아이템 embedding을 구할 수 있고, 또 나 뒤에 이제 텍스트 토큰까지 이루어지는데요. 여기서 프롬프트를 살펴보실 게 요 user embedding이라 하는 부분은 요 프롬프트 내에서 user 아이디라는 special token 이 부분을 나타내는 것이고, 그다음에 아이템 embedding이라 하는 것은 이제 target item ID 이 부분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이 아이템 embedding과 user embedding을 기존에 학습됐던 이 어, conventional 모델로부터 이제 어떠한 MLP layer를 거쳐서 매핑이 진행된 다음에 이를 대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말씀드렸던 어, Vicuna 칠 billion 이 모델을 통해서 어, 이 애초에 프롬프트 자체에서 target item에 대해서 어, 추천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해서 answer를 달라는 프롬프트를 넣어줬기 때문에 어, 이에 대한 예측, 어, 예측 혹은 생성 결과는 yes 또는 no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로라로 학습되는 것을 어, 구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머지 토큰 embedding 부분은 이제 freeze를 시키고 그 다음에 user embedding과 아이템 embedding은 어, 학습이 되도록, 그 다음에 이 collaborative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학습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freeze 시킬 수도 있는 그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 어, 자세히 뒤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이제 프롬프트가 어떻게 구성되는지 프롬프트 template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질문 표시가 있고, 그 다음에 아이템 타이틀 리스트가 쭉 있고, 그 다음에 user 아이디를 직접적으로 나타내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target 아이템에 대해서 이건가 이와 같은 embedding을 가지고 있는데 얘가 어, 추천이 될지 말지, 이 아이템 추천이 될지 말지 yes or no로 대답해 달라라는 프롬프트 template이고요. 다시 말씀을 드리면 아이템 타이틀 리스트는 이제 사용자의 아이템 목록, 제목을 쭉 나열한 것이고, 그다음에 user 아이디와 target, 아이, target 아이템 아이디는 spatial 토큰이 되는데요. textual 정보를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이제 이 부분을 어, 뒤에서 어, embedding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다음에 target 아이템 title은 예측의 대상이 되는 아이템의 제목을 입력하는 부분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존에 학습된 conventional recommendation으로부터 recommender로부터 이 사용자와 아이템의 embedding을 획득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이제 이 논문에서는 Collaborative Information Encoding이라 불러서 어, 인코딩으로 이제 짧게 씨아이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구한 embedding을 어, multilayer perceptron을 거쳐서 엘엘엠에 입력될 수 있도록 매핑을 하게 돼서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user 아이디와 target, 아이, target 아이템 아이디 이 부분에 각각의 embedding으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이 CoLLM이 전체적으로 어떻게 학습이 되고 또 튜닝이 되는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두 개의 스텝으로 어, 학습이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LoRA 모듈을 활용해서 학습이 진행이 됩니다. 즉, 이제 아시다시피 이 부분은 LLM 자체를 좀 학습하기 위함이고 특히 이 엘엘엠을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방법론에서는 LoRA를 기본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프롬프트 아래 보시는 예시에서 이제 Collaborative Information과 연관이 있는, 달리 얘기하면 이 밑줄 쳐진 부분을 제외하고 일단 엘엘엠에 입력을 해서 embedding을 얻게 된 다음에 이에 대한 예측 결과로 binary cross entropy를 구해 학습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학습을 한번 진행하고 그 다음에 CI 모듈을 어, 이용해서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기본 프롬프트를 그대로 똑같이 활용합니다. 근데 이제 CI 모듈을 제외한 나머지 다른 요소들을 모두 고정한 채 이제 여기서의 기본 어, 프롬프트는 요 밑줄 쳐진 부분까지 이번에는 입력을 해서 동일하게 어, 입력을 하고 이제 예측 결과로 binary cross, cross entropy를 통해 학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 CI 모듈 중에서 MLP 부분만 학습을 하거나 아니면 이 사전 학습된 conventional recommendation도 함께 학습하는지 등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네, 보신 바와 같이 방법론 자체는 굉장히 구성이 단순하고 또 학습도 굉장히 심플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럼 이러한 방법론이 어, 느 정도의 성능을 낼지 이 실험 결과를 통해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은 다음에 두 가지 research question에 대해서 어, 질문을 던지고 그리고 이에 대한 어, 답을 실험을 통해서 확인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 CoLLM 자체가 어, 특히 이 collaborative information을 같이 활용하는 이 엘엘엠의 구조가 정말 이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되었는지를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이 어, 디자인의 여러 가지가 디자인을 특히 CoLLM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CI 부분을 어떻게 학습하느냐, 그 다음에 또 프롬프트를 어떻게 구성하느냐, 뭐 여러 가지 디자인을 저희가 정할 수 있는데 어떤 디자인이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research question을 어, 제시하였습니다. 네, 실험에 활용한 dataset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영화 추천 dataset인 MovieLens를 활용했는데요. 이 MovieLens는 기본적으로 사용자가 각 movie에 대해서 일 점부터 오 점까지 스케일로 어, 평점을 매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사 점과 오 점에 해당되는 movie가 있다면은 얘를 yes, 그리고 나머지 일, 이, 삼 점에 대한 movie들은 no로 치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최근 이십 개월 내에 이 interaction들이 있을 텐데 이때 전반 십 개월을 학습용 그리고 후반 십 개월 중 오 개월 오 개월씩을 각각 검증용과 시험용으로 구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래 예시는 실제 어, 활용하고 있는 dataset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유저의 아이디와 이 아이템의 아이디 그리고 어, next item으로서 어, 맞냐 틀리냐를 보여주는 레이블 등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또 동시에 이렇게 아이템 history, history 아이템 리스트가 쭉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not cold, 즉 이 아이템이 어, warm 아이템이냐에 대해서 yes 혹은 영, 어, 아니면 영으로 이렇게 구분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마존 dataset인데요. 아마존 dataset은 아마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여러 도메인이 포함되어 있는 아주 큰 어, dataset입니다. 그 중에서 이 서적에 대한 dataset을 어, 활용했습니다. 역시도 rating이 이렇게 존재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어, 오 점만 이제 next, 어, next item으로 구분을 하고 나머지는 next item으로 구분하고 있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뭐 다음과 같이 뭐 이천십칠 년에 해당하는 거래 중에서 첫 십일 개월을 학습용, 그 다음에 십이월 중에서 어, 첫 이 주를 검증용, 나머지 삼, 사 주치를 삼 주차와 사 주차의 데이터를 시험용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자가 스무 개 이상의 아이템을 활용하지 않은 경우에는 혹은 이제 interaction의 수가 어, 사용자 혹은 아이템이 있어서 스무 개보다 적은 것들은 모두 다 제외했다고 합니다. 이 역시도 다음과 같이 어, dataset을 구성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예, 전반적으로 이 데이터 통계량, 어, dataset의 각각 통계량이 어, 지금 보시는 수치는 interaction의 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user와 아이템 간의 interaction 수가 이제 삼만 삼천여 건이 각각 MovieLens에서 있었고, 어, 어, 삼만 삼천여 건이 MovieLens에 있었고, 그 다음에 칠십, 거의 칠십삼만여 건이 되는 interaction에서, interaction이 이제 아마존 dataset에서 학습용으로 활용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 어, 등장하는 유저의 수, 그 다음에 아이템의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평가 지표로는 어, 에이유씨와 유에이유씨로 구했는데요. 어, 활용했는데요. 에이유씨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classification에서 많이 활용되는 부분 어, 평가 지표이고요. 유에이유씨라고 하면은 각 사용자마다의 어, user level을 좀 비교했다고 합니다. 실험에 비교하고 있는 방법론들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기존 방법론, Conventional Recommenders라 불리는 뭐 Matrix Factorization, 그 다음에 LightGCN, SASRec, 그리고 디아이엔으로 불리는 이 Deep Interest Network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엘엘엠과 어, Conventional Recommender를 융합한 방법론으로 이제 씨티알엘, 그 중에서도 디아이엔을 특히 활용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In-Context Learning을 통해서도 이제 그 방법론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엘엘엠을 아예 기반으로 하고 있는 어, soft prompt 자체를 이용하는 이제 Vicuna, 특히 Vicuna 저희가 칠, 칠 billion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Vicuna 칠 billion을 이용한 soft prompt, 그 다음에 TARRec이라고 하는 어, 또 대표적인 또 LLM 기반의 방법론이 있습니다. 이 역시도 Vicuna 칠 billion을 활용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본 방법론, 본 연구에서 제시하고 있는 CoLLM입니다. 실험에 어, 활용된 여러 가지 상세 설정들을 보겠습니다. 우선 모든 비교 방법론들은 어, 본 방법론에 맞추어 yes or no를 예측하기 위한 binary cross, cross entropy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에 optimizer의 경우에는 아담더블유로 이제 특히 large language model이나 language model을 활용한 경우에는 AdamW, 나머지는 이제 그냥 일반 아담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 학습률을 비교해 보면서 가장 적절한 학습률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weight decay도 함께 이용을 했고요. 그다음에 embedding size도 육십사 차원, 백이십팔 차원, 이백오십육 차원 등으로 비교해 가면서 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maximum sequence length의 경우에는 어, SASRec의 경우 이제 전반적인 유저의 interaction count만큼으로 어, 전체 history 아이템 리스트의 길이를 설정했고요. 나머지는 이제 열 개로 TARRec의 설정과 동일하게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디아이엔이라든지 어, 이제 씨티알엘의 디아이엔을 활용한 방법론의 경우는 다음과 같이 디아이엔의 모습을 어, 이용해서 구체적으로 좀 설정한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나머지 사항들에 대해서는 각 논문대로 어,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CoLLM의 CI 모듈 중에서 이 MLP layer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hidden size를 input size의 십 배 또는 열다섯 배로 설정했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research question에 대한 실험 결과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사실상 어, 메인 실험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우선 아래 실험 결과를 어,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Collaborative가 이제 기존 conventional 모델들만 이용한 것이고 이제 언어 모델과 collaborative 함께 활용한 CTRL 방법론이고 그 다음에 엘엘엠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특히 엘엘엠만 활용한 두 가지 경우와 실제 엘엘엠을 기반으로 한 TARREC의 모습이고 나머지는 이 CoLLM을 어, 남, 어, 다양한 이 conventional recommender를 활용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보셨을 때 이 CoLLM의 여러 가지 경우가 음, 다른 baseline들보다 훨씬 더 높은 성능을 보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in-context learning의 경우에는 어, 다른 LLM 기반 방법론들보다 좀 확실히 이 성능이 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추천 과업에 있어서 엘엘엠이 이제 프롬프트만으로 이를 잘 이해하고 있지 못한다라는 그 한계점을 드러낸 결과라고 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 나, 또 나아가서는 이제 프롬프트에 따라 fine tuning을 진행했음에도 이 collaborative 정보의 부재로 인한 결과로도 해석이 가능한데요. 특히 이제 collaborative와 함께 collaborative를 함께 활용한 이 씨티알엘보다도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씨티알엘의 경우에는 두 dataset에 대해서 이제 AUC 자체는 높지만 new 에이유씨가 좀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이 language model의 정보를 이 디아이엔으로 뭔가 이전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요. 씨티알엘의 경우. 이 중에서 이제 forgetting problem이 발생했다고 저자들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디아이엔에 의해서 추천 과업이 진행되지만 이미 이 language model의 reasoning과 같은 능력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게 됐다는 어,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CoLLM의 경우에는 반대로 이제 언어 모델의 능력과 collaborative 정보의 활용에 공생이 가능하다는 점을 직접적으로 어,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독으로 활용한, 즉 단독으로 활용한 conventional 모델의 성능을 보자면은 이 경향성이 CI 모듈 내 모델의 확률, 어, 죄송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이 각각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Collaborative 하나만 이용했을 때와 그의 그거를 이제 CoLLM에 이용했을 때, 뭐 matrix factorization, LightGCN, SESRec 그리고 디아이엔까지 이 경향성이 이제 유사합니다. 즉 기본적으로 높은 성능의 conventional 모델을 이제 CI 모듈에서 활용할 때도 더 높게 나온다라는 점을 좀 극명하게 알 수 있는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warm 시나리오와 cold 시나리오에서의 이 CoLLM의 모, 어, 성능이 어떨까라는 점을 비교한 실험입니다. 이제 많은 연구에서 말, 어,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LLM 기반 방법론은 뭔가 cold start 시나리오 그리고 conventional한 방법론은 warm 시나리오에서 더 성능이 높다고 이뤄진 어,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평가 방법에 있어서는 어, 두 가지 크게 warm subset과 cold subset을 구분하였는데요. 학습용 dataset에 적어도 세 차례 이상 존재한 interaction을 포함했다고 하고요. Cold subset은 이제 이게 어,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는 인- 말을 하고 있는 건데요. Cold subset은 warm subset의 나머지 interaction들을 다 cold subset으로 구분하여 얘기를 어, 실험을 진행한 것입니다. 그 결과를 보았을 때 warm 시나리오에서 이제 TARREC과 matrix factorization, CoLLM 이렇게 세 가지를 비교했을 때 이 순서대로 성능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 엘엘엠에 이 collaborative information을 주입하는 것의 효과도 확인했을 뿐더러 이 conventional, 뭐 비록 어, 각각의 대표적인 방법론 한 개를 활용한 것이지만요, 비교한 것이지만요, matrix factorization이 TARREC보다도 warm 시나리오에서 더 높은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cold 시나리오에서는 반대로 이제 matrix factorization이 가장 낮은 성능을 보이고 있으면 순서대로 TARREC과 이 CoLLM의 어, 모습이 성능이 좀 순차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 이 LLM 기반에서 이 cold 시나리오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연구 질문에 대한 아, 실험 결과들입니다. 먼저 이 CI 모듈에 대한 영향력을 좀 파악하기 위한 실험인데요. 다음에 두 가지 사항을 좀 비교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두 가지 단계로 학습이 이루어지는데 그 중에서 아예 첫 번째 학습만 진행, 즉 로라로 어, language, large language model을 학습을 하지만 뒤에 두 번째 CI 모듈을 아예 활용하지 않았을 때의 결과입니다. 사실상 이것은 이제 TARREC과 좀 동일한 모습을 띠는 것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유저와 embedding, 어, 아이템 embedding 혹은 그 토큰을 활용하지만 어, CI 모듈 전체를 활용하는 것은 아닌, 즉 단순히 사용자와 아이템의 embedding을 언어 모델 차원에서 활용하는 그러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의 그 결과를 나타내 보았는데요. 이제 결과를 가져와 보았는데 첫 번째 경우에는 제안 방법론의 기본 사항보다 아주 훨씬 성능이 떨어집니다. 즉 CI 모듈의 필요성과 효과를 어, 극명하게 좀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경우에는 이제 MobiLens의 경우에 에이유씨의 점수를 제외한 모든 경우에서 어, 요 CI 모듈을 제외한 이 성능보다도 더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엘엘엠에 직접적으로 뭔가 사용자와 아이템 embedding을 포함하는 것은 좋은 방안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보여주고 어, 결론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저자들의 경우, 저자들이 주장하기를 이제 tokenization에 뭔가 redundancy가 좀 계속 발생하게 됨으로써 어, 좀 결과적으로 예측력을 떨어뜨린다. 즉, 동일한 어, 토큰을 확인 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쓰는 것이기 때문에 좀 학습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tuning choice인데요. 즉, 기존의 two-step, 아까 말씀드리는 two-step이 있었는데 이제 다음에 세 가지를 좀 변형해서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 two-step 방식을 따르되 CI 모듈 내에서 이 pre-trained conventional recommender의 fine tuning을 좀 진행하는 부분이고요. 즉, freeze 시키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학습, pre-train 된 거를 다시 한번 학습시키는 fine tuning이고, 두 번째 방식은 이제 기존의 두 two-step 방식을 따르되 어, conventional recommender를 아예 scratch부터, pre-train 된 게 아니라 스크래치부터 학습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LoRA 모듈과 CI 모듈의 mapping layer를 동시에 학습하는 것입니다. 이게 어, two-step을 따로따로 순차적으로 진행한 것이 아니라 동시에 진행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pre-trained conventional recommender는 고정시킨다는 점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warm cold, warm과 cold 시나리오를 비교해서도 함께 다 비교, 어, 적용해 보았을 때 아래 결과와 같이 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이 두 번째 학습 방식이 가장 좋은 성능을 보이며 어, 첫 번째 학습 방식 경우에도 기존 방식에 비해 성능이 좀 향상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즉, CI 모듈의 conventional recommend 추가 학습이 오히려, 즉 fine tuning이 도움이 된다는 것도 어, 확인할 수 있고, 특히 스크래치부터 학습을 하는 게 오히려 엘엘엠과 더 잘 align이 된다는 점을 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때의 단점은 좀 수렴하기가 수렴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이 MobiLens의 경우에는 다섯 배가 더 소요됐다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다음으로 이제 세 번째 방식과 같이 엘엘엠과 CI 모듈을 동시에 학습할 경우에는 cold 시나리오에서 이 성능이 대폭 하락했다고 합니다. 즉, 엘엘엠의 cold 시나리오에서 효과가 분명 어, 좀 있을 것이라 기대했는데 이, 이, 이 효능을 위해서 추천 과업 자체에 대한 어, 학습을 위해서 text only 로라가 별도로 필요했다는 점을 좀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CoLLM에 대한 방법론 그리고 이에 대한 실험 결과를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그러면 이 결론을 끝으로 본 영상 마치겠습니다. 저는 이번 영상에서 이제 엘엘엠을 기반으로 한 추천 시스템 방법론 중 CoLLM이라는 방법론을 다뤘습니다. 이제 엘엘엠에 입력되는 프롬프트 중에서 사용자와 아이템의 embedding을 이 conventional 방법론으로부터 이 collaborative 정보를 획득한 embedding으로 대체한다는 그러한 방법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엘엠에 이 collaborative 정보를 주입함으로써 이제 추천 시스템의 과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동시에 LLM 자체에 대한 어, LLM 자체의 그 comprehension 능력도 함께 가져가는 그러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준 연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단순하지만 또 효과적인 방법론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당, 다만 동시에 보여주는 한계점이라고 하면은 이 conventional 방법론에 좀 의존하고 있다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유사한 주, 어, 주제의 연구가 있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좀 어, 영상으로 촬영한, 영상으로 제공하고 있는, 이제 설명하고 있는 그런 연구가 되겠는데, 라라라고 하는 연구입니다. 그래서 이 라라에서도 이제 conventional 방법론으로부터의 이 사용자와 아이템 embedding을 획득하고 이를 활용하고 있는 어, 방법론으로 이제 설명하고 있는데, 이 부분 관심 있으시면 함께 비교해서 살펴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